안면비대칭 교정하면 치아 교합이 틀어지진 않나요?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. 오늘은 치열, 교합, 턱 비대칭의 개념부터 제대로 설명해 드릴게요. 치열은 치아 하나하나의 위치, 교합은 윗니와 아랫니의 맞물림, 턱 비대칭은 턱이 중심에서 벗어난 상태를 말합니다. 그럼 턱 비대칭을 교정하면 치아 배열이 틀어질까요? 아닙니다. 비대칭 교정은 치아가 난판, 즉 턱뼈의 위치를 바로잡는 것인데요. 치아 자체를 건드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비대칭 교정 자체가 치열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. 다음은 교합 문제인데요. 턱 위치와 교합은 매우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턱 비대칭이 너무 심한데 만약 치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다 가정한다면 아무리 심한 턱 비대칭도 똑바른 위치로 교정이 가능합니다. 이 말은 틀어진 턱이 어디까지 교정이 가능한지는 그 사람의 치아 교합이 허용하는 선 안에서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. 즉, 틀어진 턱이 중심에 맞춰질 수 있느냐의 문제는 된다 안 된다의 문제가 아니라 어느 지점까지 교정 가능한가의 문제입니다. 사람마다 현재의 치열, 교합, 턱 비대칭의 양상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개인마다의 목표점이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. 리샘에서는 치열이나 교합의 2차적인 문제가 없는 선에서 턱 비대칭을 최대한 바른 위치까지 안전하게 교정해드립니다.